두둥실 보름달 아래 하나 된 삼척. 2020 삼척 정월 대보름제가 2월 7일부터 9일까지 삼척 엑스포 광장 및 오십천 둔치 일원에서 열립니다. 문화재 행사로 술비놀이, 속닥 기줄다리기, 중기줄다리기 등 삼척을 대표하는 기줄다리기 행사가 화려하게 펼쳐지고 민속놀이 행사로 달집 태우기, 망월놀이, 별신굿판, 닭싸움 대회 등 모든 참여자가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로 꾸며집니다. 그리고 제례 행사, 경축 행사 등 사흘간 매일 다양한 즐거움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또 2월 7일 오후 4시 엑스포 광장 특설 무대에서 개막식과 함께 개막 축하 공연으로 트로트의 여왕 김연자와 래퍼 기리보이, 박미경, 김장훈, 신유, 요요미, 나팔박 등 인기 가수들이 함께합니다. 두둥실 보름달 아래 하나 된 삼척. 2020 삼척 정월 대보름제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